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문을 열어주십사. 생기별 감사 우리 모두에게 참.
찬사.
Very good.
와, 저거 천재다.
Hey boy.
와, 천재다 이거. 어떻게 생각을 했지? 아, 귀여워.
음. 아싸 두 마리네.
안녕하세요. 플레이큐라운드의 홍기선입니다. 새롭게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 고민해보다가 아주 매력적인 필름 카메라를 만나게 돼서 앞으로 자주 필름 카메라 영상을 올려보려 합니다. 오늘 사용할 카메라는 YASHICA 티엔알 사십사 모델로 노출계가 없는 게 유일한 단점이지만 너무나도 귀엽게 생겼습니다. 필름을 레라펜 백이십칠 사이즈 black and white를 사용했습니다. 티엔알 카메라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하면 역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방식의 포커스 스크린인데요. YASHICA 사십사 역시 이안 반사식 카메라, 즉 티엔알 카메라로서 대표적인 롤라이플렉스보다 아주 착한 가격과 디자인으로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살기도 그렇고 그냥 놀러 오기도 그렇고 애매한 동네예요.
아. 에코파크 생각보단 별론데?
엘에이 에코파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차이나타운이 있어서 일단 이동했습니다.
아, 아, 마음에 안 들어.
Composition이 안 나오죠 형 지금?
어, 아,
안 나오면은 옮겨야지. 딴 데 가야지. 포기, 빨리 포기해야 돼 그럴 때는.
아, 마음에 안 들어.
평소 사용하던 디지털 카메라와는 달리 사진 한 장 한 장이 너무나 조심스러워서 쉽게 셔터를 누를 수가 없더라고요.
어?
그런 데가 너무 없어.
더 들어왔나, 해가?
어, 아니 안 들어온 것 같은데요?
오토바이한테?
아니야 아니야.
보고 오자.
보고
어, 어. 그래서.
아, 아쉽다. 저 그림자 들어오면 이쁜데.
약간 약간 불법 도박 느낌이 좀, 좀 세는데.
요?
음. 좀 도박 느낌 좀 짙지 않아요? 어, 왜 미치네.
남은 사람. 어? 카메라 들어.
왜?
카메라 들어.
왜?
찍는 척하고 있어.
왜? 아, 댓글 얼마 나오네.
어, 괜찮은데 이거? 오케이. 미안한데 조금만 더 뒤로 가볼래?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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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여기?
다시 카메라 들어와봐. 아니, 나한테도 멀리 가봐. 한 번 더, 한 번 더. 살짝만 뒤로, 더 뒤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다시 거기 들어와봐. 괜찮아. 아, 살짝만, 반발짝만 앞으로. 아, 아, 뭔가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아씨. 어, 폴대 때문에.
꼴대 가리네. 아니면 아예, 아예 이 앵글로 와야지.
아니면 그냥 인물컷 한번 가자. 거기서 나를 바라보고.
그러고 오지.
약간 케이디에이 아칼리 같아.
음.
갑니다. 하나. 어, 잠깐만. <gasps> 미터 안 하고 했다. 미터를 먼저 했었어야지. 미터를 먼저 해야지. 미터를 먼저 해야지. 미터. 그래, 밝았어. 오케이. 에휴, 살짝 소득이 없긴 한데 뭐 재밌었네.
구경하는 재미도 다 절반이죠.
아. 그러니까 사진 찍기 애매한 곳. 사진도 몰라, 인물이 있으면 또 모를 것 같아.
그러니까 정말 street photography 진짜 운이에요.
아, 인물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사, 빛도 있고 사람도 있어야 되고 정확해야 되고.
그냥 여기 동네를 찍으러 온 거는 살짝 미스였다.
Street photography의 구십구 퍼센트는 미스다.
아.
나중에 마음에 뭐 맞는 사람 있으면 와서 모델로 사진은 한번 찍어볼 만한 데는 맞는 것 같아.
음, 그죠.
아, 색깔도 많고.
색깔 있는 데도 많고. 어,
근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길 자체 사람도 없어서 그래서 그런 맛도 좀 있었어.
음, 그치. 우리 약간 이쪽에 해야죠. 이쪽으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다.
아하, 아하. 오케이. 어, 대충 일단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얼추 뭐 그렇게 하죠.
얼추.
음.
오케이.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네.